이쪽 가는 건가 봐.
아유.
엄마, 세 칸 남았어.
응?
네, 내가 뭔데?
위치가 조금씩 바뀌었네. 파니니가 일로 왔네.
엄마 저기요.
딸기가 있는 게 아니야.
규빈아, 쿠마몬 잘 보인다, 저기 위에.
초코 맛이 있어. 안녕. 그래, 여기야, 여기. 여기서도 사진 찍.
과연 일본의 토이자러스는
일본의 토이저러스는 어떨까? <laughs> 어.
여기는 토토로, 토토로.
어.
저기 토토로 있어.
지브리다.
우와, 야, 호빵맨부터 그냥 시작했네. 야, 호빵맨.
아, 뭐야. 아, 저기 나오면 우리 집 앞에 토이자러스.
음, 여기 마리오 있다. 어, 스타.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오, 여기 규빈이 좋아하는 몽코레 맞네.
어, 어딨어? 나는 나오나 입고 싶단 말이야, 나오나.
음. 나와.
어, 어, 나와다. 어, 나와야.
어, 그래, 하나 사.
하나 사?
어. 우리나라에 없어, 나와?
있지.
근데 아,
벌어져겠다. 이거 햄버거 트럭인가 봐.
어, 그러네. 귀엽다. 햄버거 트럭.
감자튀김 트럭은 없는데.
여기 차근차근 둘러봐.
제가.
아, 또 해? <laughs> 한 번 더 해봐.
아.
그래, 한 번 더 해봐. 있어? 아, 있네.
응.
어. 세게.
뭐야, 또 꽃갈은 아니겠지? 또 꽃갈이야?
어, 떡국갈 아니다.
와! 커피다. 다시 뽑길 잘했잖아. 이거 있다.
어. 흥부의 달인 있고, 그지, 그냥.
마리오.
어, 마리오 있고. 아, 이 정도면 좀 시원하지.
아, 이 정도면 진짜 괜찮아.
어.
돌아다니다.
예. 여기에요. 엄마 따라 들어가요. 아, 요거다, 요거 두 개.
야, 그치? 타, 타마고, 뭐야?
어.
타마고이리 라멘?
이거, 이거.
도쿠테이에서 라멘 처음 먹어봅니다.
첫 라멘. 얘는 여기.
저기 셔틀로 가면, 아 저기 입구로 가면 셔틀 같은 게 있겠지?
<laughs> 아, 그렇게 <laughs> 계획 없이 있겠지? 어디? 짠!
이상.
안 돼, 뭘 얼마나 똑똑해졌어. 한번 붙어봐.
만화에서 보는 피카츄랑 달라.
만화에서 보는 피카츄랑 똑같은데?
달라. 너무 홀쭉해졌어.
진짜. 쿠마모토 대신관.
네, 신, 신궁.
여기, 여기에 이제 쿠마모, 아, 아, 신궁?
공이야. 이쪽에서. 예쁘지?
잭.
이 쿠마모토가 물이 좋다 그랬으니까 이거 먹어도 되나 보다.
어이, 엄마.
진짜? 지금 안 나오네?
응.
아, 열, 열어야 된다.
저기에 있어.
아, 근데 좀 잘못 온 것 같아.
우리, 우리, 뭐, 우리 까치랑 일본 까치 비교해봐.
응.
까? 까?
어.
일본 까치는
강아지 온다.
얘네는 까마귀야.
강아지와. 맞아, 가토 기요마사. 그 얘가 이름이 가등청정이거든?
어.
청정공. 어, 어.
어.
아마 안 보일걸? 이거 나무에 있는데 나무 색이랑 새 색이랑 똑같아. 어, 지금 움직이는 거야?
아빠 잘 먹어 댕겨야 돼.
알았어.
시영아.
여기구나. 어?
근데 들어가는 문이 다르다. 그치?
그러게? 왜 쿠마모.
네. 어, 지금.
이게 이건 뭐야? 이거 이게 도대체 빵이야, 유부야?
가리후아 유부가 봐.
어, 유부를 절였나?
어. 와사비 찐빵 같은 게 있고.
에 와사비 찐빵을 누가 먹어?
규빈이가 먹지. 쿠마몬
아, 이거 쿠마, 쿠마모토 성 생수.
물. 어, 야, 이거 아까워서 먹겠나? 아니, 먹고 물 따라놔.
어, 그렇지.
박수? 박수?
야, 이게?
오샤베리 쿠마몬.
뭐지?
뭐야?
어?
아, 따라하네. 말 따라하네. 안녕.
어? 뭐야?
난 쿠마몬이야.
어머.
아, 깜짝 놀랐네.
자기야, 이거 귀엽다. 이거 열쇠고리.
어, 열쇠고리가 아니라
쿠마몬 거울인가?
아,
멘타이.
뭐야?
명란.
아, 아, 고로케인데 여러 맛이 있어.
어. 아, 그렇게 하나 먹을까? 맛있겠다. 아, 자기야, 이거는 카레빵이야.
아, 카레 냄새 난다.
카레빵인데, 여기 지금 이건 레귤라, 레귤러, 이거 멘타이 마요.
어?
그러니까 명란 마요.
아,
그리고 이거는 spice, spicy tomato.
어,
그리고 이거는 아마이 치, 칠리 소스. 응, 응.
어.
단 칠리 소스고,
쟤 뭐 모짜렐라겠고.
가리키 바타, 버터.
버터?
어. 그리고 이거는 바질.
우와.
응. 어, すみません. 아,
대박이다.
レギュラーください。一つ. 네.
아니, 카레 냄새 나는데?
응, 카레빵이라니까?
기본이?
어.
우와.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카레빵이고 카레 베이스고 거기에 그게 조금씩 들어간 거야.
아, 카레에다가.
어.
소리가 잘 안 보이구나.
야, 맛있다, 규빈아. 엄청 맛있어. 먹어봐.
우리도 먹어봐.
진짜로. うまい. 아, すみません。注文いいですか? 아, 아,
で、こちらですね。はい。
아, 여기, 여기다.
ソフト.
ソフトを
어, 아, カップ.
응.
一杯一杯で、
아, 어, 이때, 아, 오케이.
응, 인,
어.
で、カップ、カップ、one、one でこちらですね。
인. 팟, 원. <laughs>
はい。
아, 컵, 어, 오케이.
はい、ではこちらでごひゃくごじゅうえんです。
오케이.
はい。
아,
はい、少々頂戴いたします。
아, 이게, 오케이, 오케이.
はい。
어, 이게 컵이 있고 이게 있는 거 아니야?
네. 몰라, 뭐라고 했어, 난.
음. 아, 이 컵으로 달라 그랬는데.
그랬어.
음.
お客様、こちらレシ ートです。
이걸로 할까?
はい。
어, 콘,
うん。コーン。
어, 콩, 콩.
응, 콘?
うん、カップではなくコーン、コー ン、コ ーン。
어, 어, 어,
あ、じゃあすいません。
아, 아,
ちょっと。
어, 어,
아. 아, 컵으로 했어.
어.
아,
はい、どうぞ.
아, 이거 이거 뭘까? 저 안에 있는 게 궁금했는데.
응.
팥인가 저게? 오. 오.
오. これは何ですか?
앙코, 와.
아, 아, はい、わかりました.
아. 저, 저, 섞어?
몰라. 아, 저렇게 해서 나오는구나.
아, 압축해서 눌러서, 오!
어, すご い.
오!
오.
맛있겠다. 아, 이거 이걸로 세 명이다. 음.
음, 유빈아 맛있다.
맛있어.
아, 진짜?
음.
음.
내 숟갈도 주지.
<laughs> 숟가락 달랄까?
음. はい、すみません。スープのもう一つ、スプーン、スプーンのもう、ええ、ええ。
팥이 씹히는 게 맛있다.
그치?
진짜 맛있다, 유빈아.
달고.
음. 이렇게 싸서 먹는 건가 봐.
우와, 신기하다.
음.
천구백 필요한 거지?
어.
와.
はい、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あ、大人二人。
大人お二人。
うん、小学生人。
大人が二人と小学生が一人。
うん、うん、A, A こえ
A の券、B の券どうされま すか？ A の券ですね。
はい。
で、ごせんえんお預かりします。さんぜんひゃくえんと大人にまい、お子様いち
헐.
어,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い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국어가 있나? English, English, Japanese, pamphlet, Engl, 어, Korean 있다.
와, 좋다.
와우, 멋있다. 아,
어, 우리 여기를 걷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아주 잘했어.
<laughs> 야,
체력을 보충했어.
어, 보충했다.
야, 그리고 따, 따뜻해.
따뜻하다.
어. 여기서 요거 다 제거하는 작업 하시나 보다.
제거를 한다고?
어.
여기는 풀을?
응.
덩굴들이 자꾸 이렇게 올라가니까.
야, 저기 부서진 거 봐.
다도등이 줄이 열렸대. 여기서 다도.
아.
응.
이야,
야, 이거다, 이거. 와.
이거네. 네. 야, 이거 떨어뜨릴까 봐 무서워. 잠깐만.
아,
야, 엄마 치면 안 돼. 아,
자기야, 요거 뭔지 알아?
뭐?
요거? 요거, 요거. 요 앞에 거. 요거.
뭐야?
요것도 우물이야. 얘가 그 우물,
아, 아,
얘 물, 물에 엄청 민감한 애거든.
어, 어, 어.
머리 조심해. 안 닿는데 숙이게 되네.
이 길이 맞아?
그러게. 다 왜 여기 다 나오지? 와.
와, 뭐야. 우와.
이렇게 우와, 드디어 왔어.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우와.
아, 엄마, 아.
김혜남 가까이서 보니까.
야, 훨씬 멋있다.
근데 우와, 대박이야.
야, 진짜 멋있다.
와, 웅장하다 진짜.
야,
웅장.
여기 또 있다. Water well, 우물.
우와.
우물이 얘 어, 여기 여기. <laughs>
오.
어.
어. 네, 여기서 찍어. 우와. 야, 하늘도 회색이고 쟤도 회색이야.
아, 자기야, 이게 천수각 입구.
이거?
어. 그 천수각 저 맨 꼭대기.
와. 어, 맨 꼭대기. 저기가 전망대라는 거지?
어. 우와.
아, 아예 다 새로 한 건데? 우와.
아, 쿠마모토성 천수각.
와.
그 지붕 같은데 천수각 어, 꼭대기에 이게 있어.
어, 아, 저기 있네. 음.
와.
야.
야, 아까 우리 저 밑에 있었잖아. 기억나지?
어, 어.
규미 저쪽에 앉아 있었잖아.
아, 나 꼭대기도 갈 수 있을까 했는데.
우와.
이야.
어디 가시는 거야?
<laughs> こんにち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日は熊本城へようこそお越しくださいました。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막
ピッと手挙げていただいて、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下ろしていただいて、え在不在台湾人、中国、香港、 举手。
약간 일, 그, 어, 지금 일본, 일본인.
好的，谢谢，谢谢、ありがとうござ います。
어, 중국말 잘한다.
한국에서 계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Anybody else?
안녕하세요.
Come from abroad today? Where are you from? イギリス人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이기리스.
Come from England? Only you? 아, thank you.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 에, 앞에 와, 앞에서 가까워서 봐주세요. 혹시 앉을 수 있으면 앉아주세요.
앉아봐, 앉아서, 앉아서, 앉아야겠네. 어.
감사합니다.
나 앉아도 되나?
여러분, 제가 이자슈츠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먹을 쥐고 이렇게 오! 라고 해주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이자 슈츠진!
오! <laughs> 아, 아이가 아니야.
ちょっとダメでございます ね。武将さんは出てこれないので、 もう一回参りましょう。
크게 해달래.
熊本城おもてなし武将隊、いざ出陣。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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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구마모토성에 어서 오십시오. 저희는 구마모토성 오모테나시 무장대라고 합니다. 사백 년 전부터 되살아난 무장들과 공주입니다.
오.
우리는 구마모토성이란 조사이엔라고 하는 선물 가게에서 매일매일 공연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우리 지금부터 예, 퍼포먼스 시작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박수 열심히 해주셔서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박수.
熱き思いをこの胸に、我ら熊本城をもてなし武将隊。ああ、カサカサ言わせよ。ではよその方参ろうか。
あではこちらの方々も仕方取って取りすぎたら後で消せばいいんじゃ。
あ、いっぱい取ってってな。よろしゅう。
あ、小さきお子たちもありがとさんじゃ。
육 분 걸려. 일 점 삼 킬로미터. 해야지, 해야지. 늦어진 거야. 원래 거기를 먼저 가고 나.
어. 가, 가, 거기 가도 되는데. <laughs> 어?
아니야, 여기서 와야지.
First customer?
아, 아, 아.
Yes. 네.
아, Next.
Next. <laughs> Yes, yes, yes.
어, 오케이.
Okay.
오케이, 오케이.
어,
Okay. 아, order.
어, 아, 네.
Okay. <laughs> Drink menu.
Brown sugar latte ice one.
음,
뭐 먹을? 말해봐. 먼저.
도코, 어, 샤이, 사이쿄노, <laughs> 어, 어.
차이, 아, 아, 차이, 아, 초콜릿.
유명한
아, 초콜라테.
아, yes.
사이쿄. <laughs> 사이쿄다.
아, yes, yes.
<laughs> 초콜라테.
어.
아,
Hot
Ice?
아, 자기도? 했어? 이거 했어?
나는 Brown sugar.
아, 이거? 아, 오케이. 아, 아이스.
초콜라떼 ice one.
초콜릿 아이스. 예.
Okay.
이 층도 있는 건가? 아.
음.
Thank you. Upstairs, pop-up shop. Art.
아.
아, art. Pop-up.
뭐, 아, 파워스토어.
뭐, 뭐?
Yes, yes, yes.
아.
<laughs>
Pop-up store.
<laughs> 아, 그럼 자리가 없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No, no seat? No seat.
Oh, yeah, yeah. Ah, so no seat.
아, only, 아.
아, 혹시, 어, 텀블러도 있네.
어디?
뒤에.
아. 귀여워. 아, thank you. 아.
이틀째.
일 박 이 일 만에 먹는 거 실화냐고. 아.
아, 私のコーヒー.
Hi, ice chocolate.
어, 맞아.
아.
Okay.
오케이.
<laughs> Thank you for waiting.
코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나 이제 그만이겠다, 이거 봐.
독일 차야. 저 앞에도 독일 말로 써 있어. 음.
아, 비켜, 비켜.
아, 줄 서 있네.
여기야?
어.
아, 이거야말로 진짜 옛날 가게 느낌인데 어떻게 한국인이 다 뚫었나 봐.
그러니까 누가 한번 갔다 와서 올리니까.
어, 유튜브에 올리면 다 오는 거야?
아, 저기서 나오는 거야?
드디어 먹네? 아니, 컵만 영업. 와. 따라오셔서
나왔습니다. 오코노미야키.
계란
시치미 ください。ありますか? 시치미 あります.
아리마스까?
어.
근데 언니는 향 있는 건 잘 먹는데 당근을 왜 싫어하는지
재밌지?
감자는? 감자는? 감자는.